많은 분들이 문의가 있어서요. 어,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따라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이 중지된다는 것이 다수 헌법학자의 견해입니다. 헌법재판소도 같은 취지로 해석을 내린 바 있습니다. 헌법상 당연히 중단되는 것이니 입법이 필요하지 않고 만약 법원이 헌법에 위반해서 종전의 중단 선언을 뒤집어 재개하면 그때 위헌심판 제기와 더불어 입법해도 늦지 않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당의 사법개혁안 처리 대상에서 재판중지법을 제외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끌어넣지 않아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어, 이 대통령실의 입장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게 대통령의 뜻이기도 하신지 요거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먼저 대통령실과 대통령의 생각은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 어, 대통령께서는 더 이상 정쟁에 끌어들이지 않고 우리가 민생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어, 해달라고 요청하셨다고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